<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4장까지 1장, 2장, 3장, 4장에 대해서는 고린도 교회 안에 있던 분파 문제, 그러니까 1대 목사님인 아볼로, 1대 목사님인 바울, 2대 목사님 아볼로, 3대는 지금 누군지 정확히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혼란 가운데 있고 게바파가 생겼고 그리스도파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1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바울이 이 교회에 이제 디모데를 보내서 바울 목사님이 했던 그 말씀들을 리마인드 시키면서 고린도 교회의 안정을 좀 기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4장까지 이 분파 문제를 다루면서 오늘이 사실은 가장 좀 따끔하게 얘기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쓴소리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따라합시다. 쓴소리. 여러분, 쓴소리가 뭐죠? 듣기 좋은 말 아니에요. 듣기 좋은 말 아니라 아주 들을 때 아픈 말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팩폭이라고 하죠. 팩폭. 팩트 폭격. 그냥 살고 있는 그 잘못한 거를 조목조목 팩트만 딱딱딱딱 찍는데 얼굴이 부끄러워서 얼굴이 빨개서 진짜 견딜 수 없을 만큼 이 가하는 팩트 폭력. 이거 여러분 주로 부부끼리 이런 거 많이 하죠. 팩폭. 그 다음에 남매, 자매, 형제. 여기는 가혹하리만큼 팩폭을 날립니다. 오늘 사실 팩트 폭격입니다. 네, 쓴 소리예요. 오늘 여러분 들을 때 어쩌면 쓴소리로 들릴 수 있는데 잘 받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옛말에 양약 고어구, 좋은 약은 입에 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입에 달기 좋은 거 사탕 애들 많이 먹어보세요. 이빨 다 썩어요. 그렇죠? 치과 갈 일, 이 충치 치료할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보약은 먹으면 입에서는 씁니다. 근데 몸을 보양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쓴소리는 보약과 같습니다. 따라합시다. 쓴소리는 보약과 같다. 네, 오늘 이 쓴소리가 고린도 교회의 큰 보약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큰 보약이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 6절에 바울이 하고 있는 얘기는 뭐냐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통해서 본을 보였다. 뭐였죠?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중요하지 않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자야. 우리는 맡은 은사를 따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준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는 사람에게 받는 평가 중요하지 않아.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비밀을 따라 충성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바울파다 이런 거 하지 마 라고 따끔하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기록된 말씀, 이 기록된 말씀은 사실 뭐 어느 성경 구절을 이용했다기보다는 바울이 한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나와 아볼로는 사역자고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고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성전이고, 그러니까 여기 말한 것처럼 서로 대적해서 교만한 마음 가지지 말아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순간에 기록된 말씀을 넘어서는지 모릅니다. 예. 내 기호에 맞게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밑줄 치고 그것만 아멘하고, 부담스러운 말씀은 주님 왜 이러십니까? 저 못 본 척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넘어갈 때 있단 말이에요. 기록된 말씀. 그래서 말씀은요, 전체적으로 읽는 게 중요하고요, 꾸준히 읽는 게 중요하고요, 전부 다 읽는 게 중요합니다. 요절주의라 그러죠. 나한테 좋은 것만 이렇게 요절 삼아서 믿는 건 아니고요. 중요한 건 성경 전체의 메시지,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책의 메시지, 장의 메시지, 절의 메시지 정확하게 우리가 들어가서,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큐티로 부분 부분 나눠서 가는 거는 말씀을 빼뜨리지 않고 잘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잘 배워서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의 삶이 말씀의 중심을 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팩트 폭력 날리는데 이래요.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했냐? 너 있는 것 중에 받지 않은 거 뭐야? 네가 받았는데 어떻게 안 받은 것처럼 그렇게 자랑하니? 여러분, 이 말은 은사나 지혜나 재물이나 이거는 능력이 아니라 선물이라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능력이 아니라 선물이다. 뭐라고요? 선물이에요. 하나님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다 하나님께 받은 거야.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야. 여러분, 그러니까 말하자면 누가 옷을 한 무더기 줬어. 그 한 무더기 준 옷을 입으면서 여러분, 우리 뭐 자랑해요. 얼마나 자랑할 거야. 준 옷 받은 건데, 백화점 가서 100만 원짜리 1000만 원짜리 옷 받은 것도 아니고 남이 준 옷 받은 건데, 근데 너 왜 안 받은 것처럼 그러냐? 너 선물 받았으면 선물 받은 것처럼 해야 될 거 아니야.
하나님이 은사로 주신 것, 선물로 주신 것, 능력으로 주신 것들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거지 자기 능력으로 자기를 뽐내거나 으스대거나 남들 위에 군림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8절부터는요. 고린도 교회와 사도들, 바울 일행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비교하면서 너희는 스스로 왕이 되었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했어요. 자, 8절 너희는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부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필요한 거 다 가졌다. 나 부요하다. 그리고 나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린다. 그런데 자기를 양육해준 영적 지도자의 가이드라인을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어디에서 생각납니까? 사사기 말씀에서 생각납니다. 사사기 21장 25절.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도다. 지금 이 사람들은요, 자기가 받은 은사를 기준으로 해서, 자기가 받은 제자 훈련을 기준으로 해서, 자기가 impartation 받은 어떤 사역자에 대한 그런 흐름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겁니다. 난 이미 필요한 거 다 있어. 나 부요해. 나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고 있어. 그런데 계시록 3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너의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님 보내시는 편지잖아요. 자, 이렇게 니네는 배부르고 풍성하고 왕이 되었어. 그 다음에 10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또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고. 지금 이 말하자면 고린도 교인들은 굉장히 좋은 상태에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거 바울이 은근히 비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데 우리는 죽이기로 작정된 전쟁 포로처럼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됐다. 9절 말씀하고 있고요. 자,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어. 우리는 약해. 우리는 비천해졌어. 근데 니네는 지혜로워. 니네는 강해. 니네는 존귀해. 이거 뭡니까? 칭찬하는 거예요? 팩트 폭력이라니까요. 니네 그따위로 살래? 야, 사도로 살아가는 우리도 이 시간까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메말고 정처가 없고 수고, 여러분 쭉 이렇게 쓰면서 야, 우리는 이렇게 사는데 니네는 왕이 되어 다스리냐? 어? 내가 니네를 그렇게 가르쳤어? 그렇게 믿음 생활하는 게 지금 잘하는 거야? 라고 사도 바울이 좀 살벌한 언어를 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살고 있는 삶은 이렇습니다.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하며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자기 손으로 일했어요. 모욕을 당할 때는 축복했습니다. 박해를 받을 때는 참았어요. 그 다음에 비방을 받을 때는 권면했다. Appeal gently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언어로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 World's garbage, 그 다음에 everybody's trash. 쓰레기처럼 됐다라는 거예요. 야, 우리는 이렇게 쓰레기처럼 살고 있는데 니네는 왕이 되어, 어? 떵떵거리고 살아? 마음이 편해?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혹시 예수님 없이 왕처럼 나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사도들처럼 섬기면서 살고 있습니까? 오늘 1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말은 이렇게 했는데요. 사실은 사도 바울의 속마음은 야, 좀 부끄러운 줄 알아라. 어? 좀 부끄러운 줄 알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같이 권한다는 게 뭐죠? 자녀같이 권한다는 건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지만 여러분을 자녀처럼 다루진 않습니다. 아마 그렇게 하면 여러분 가운데 누구는 상처받고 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때로는 우리 자녀들한테는 아주 매섭게 합니다. 눈물 쏙 빠지게 혼냅니다. 그리고 잘못하면 징계합니다. Restriction을 딱 주고요. 예를 들어서 핸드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 핸드폰 압수. <laughs> 12시 이후로는 핸드폰 여기에 내려놓고 밤에 하지 마. 또는 삶의 패턴들이 망가졌어. 늦게까지 잠자고 게으르고 아주 따끔하게 얘기를 하죠. 쓴소리를 하죠. 야, 네가 삶의 태도가 이러면 앞으로 네가 살아가야 될 삶이 이게 어떻게 될 거야? 네가 네 인생을 책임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너 지금 이렇게 살아서 뭐가 될 거야? 어떻게 네 인생을 책임질 거야? 저 여러분, 우리 아이들한테는 항상 그러는 건 아니지만 때때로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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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불러서 쓴소리를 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자녀처럼, 내 집 아이처럼, 내 집 아이처럼 하지 않아서 여러분에게는 죄송합니다. 근데 목사가 정말 양을 사랑한다면 쓴소리를 해야 되는데 목사님들은 그 쓴소리 잘 못해요. 왜냐하면 쓴소리 하면 상처받았다고요. 그러고 쓴소리 하면 교회가 여기밖에 없냐 그러고 쓴소리 하면 온갖 트집을 다 잡고 교회를 나가버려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의 속은요 시커멓습니다. 그래서 목사 똥은 개도 안 먹는데요. 하도 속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쓴소리가 나가야 되는데 얼굴은 웃고 있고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좋은 건 아닙니다. 정말 양을 사랑하는 목자는 때로는 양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궁뎅이 때려야 된다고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니요, 니네 좀 부끄러워해봐 좀. 내가 지금은 자녀 다루듯 할 테니까, 니네 말이야, 애기지 완전히. 맨날 젖만 먹이고 단단한 음식 못 먹고. 근데 네가 맨날 이렇게 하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지금 지도자 제대로 세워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갔는데 지들끼리 싸우고 지들끼리 파당 갈라주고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리고 막 혼내고 있는 게 이 말씀이란 말이에요. 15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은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니까 내 배를 통해, 제 배를 통해 나온 건 아닙니다. 제 아내 배를 통해 나왔습니다. 아무튼 내 속으로 난 아이가 잘못 가고 있으면 그거 똑바로 볼 그 부모가 어디 있겠냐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비의 심정으로 일만 스승을 있을 때, 스승은요 물론 방향을 잡아주긴 하지만 스승은 결국 하다가 결정권은 어디 있죠? 네 맘대로. 나는 조언을 해주지만 네 맘대로. 이거예요. 근데 부모는 어떻죠? 그러지 않습니다. 고칩니다. 끝까지 고칩니다. 왜? 여러분, 부모들이 왜 쓴소리 하죠? 부모들이 쓴소리 하는 이유는요, 부모가 살아봤어. 인생에 고생을 했어. 그래서 부모님들 마음속 한켠에 내가 다시 인생을 산다면 나 이렇게 안 살 거야. 이런 인생에 대한 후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자녀들이 자기가 잘못한 거 그대로 되풀이하면 이 속에서 막 불이 나는 거야. 저거 저거 저렇게 살면 나처럼 살 텐데. 저랬다가 내가 후회한 인생 그대로 살 텐데. 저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막 부모님들은 야단 맞을 때 자녀들 얼굴 뭐 좋은 얼굴이 어디 있어요. 다 울그락불그락하고 막 씩씩거리고 막 안 받아들이고 막 딴 데 쳐다보고 그러잖아요. 그래도 부모님은 바로 잡는단 말이죠. 사도 바울은 일만 스승은 있는데 아버지가 많지 않다. 야, 니네가 지금 잘못 살고 있는데 스승처럼 가르치는 사람 많은데 아버지처럼 너희를 바로 잡으려고 하는 사람 없어. 내가 아버지야. 내가 니네를 복음으로 낳았잖아. 내가 그 교회 개척했잖아. 내가 니네들의 기초를 놨잖아. 근데 니네가 그렇게 살면 돼? 라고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는 거예요. 내 마음을 가장 잘 대변해줄, 내 가르침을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내 가르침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디모데가 보내서 말씀을 다시 전함으로써 내 생각, 내 가르침을 리마인드 시켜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니네 하나님께 받은 선물 가지고 지가 뭐 대단한 것처럼 지지고 볶고 싸우지 하지 말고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너네 봤잖아. 1년 반 동안. 근데 나를 좀 본받아. 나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떻게 살았냐면요. 사도행전 20장 19절에 보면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어떻게 행하였는지 아는 바니 곧 겸손과 눈물이며 시험을 참고 주를 섬겼다. 겸손과 눈물로 살았단 말이에요. 겸손하고 희생했단 말이죠. 근데 지금 파닥 나와서 싸우는 건 뭐죠? 그런 겸손이 없는 거예요. 그런 희생이 없는 겁니다. 그런 눈물이 없는 거예요. 또 사도 바울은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손으로 수고하며 일했습니다. 모욕을 당할 때 모욕한다고 불끈하지 않았습니다. 모욕당할 때 오히려 축복을 날렸어요. 학대를 받을 때 인내했습니다. 그리고 나쁜 일을 말할 때에도 그것을 부드러운 말로 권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겸손과 친절, 부드러움으로 사람들을 대했다는 것입니다. 이기기 위해서 살아간 게 아니라 내 것을 챙기기 위해서 싸움닭처럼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함께 섬기면서 살아갔다는 거예요. 제 인생에서 싸움닭 같은 분들과 함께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정말 싸움닭은요, 같이 있기 싫어요. 네, 싸움닭 되지 마시고 내 거 안 뺏기려고 내 권리 주장하려고 싸움닭처럼 살지 마시고, 그러니까 교회에 문제 있는 겁니다. 여러분, 겸손과 친절로 하시고 희생과 눈물로 교회를 섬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그것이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는 자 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아버지예요. 영적인 아버지가 니네 나를 본받는 자 되라 라고 하면서 영적인 모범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는 회초리를 들고 종아리 걷어. 너 이대로 살면 안 돼. 너 이대로 살면 삐뚤어져. 그리고 종아리를 때릴 때 어떻게 때리라고요? 세게. 종아리를 맞으면서 아! 내가 잘못하면 이렇게 세게 맞는구나 라고 종아리를 세게 때리면서. 여러분, 미국이나 canada에 spanking이 금지되어 있는데 나쁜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spanking을 아무튼 뭐 이 문제는 회초리를 때릴 때는 아프게 때려야 됩니다. 왜? 아픔으로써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매를 아끼면 자녀를 망친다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제가 여러분 잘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못 본 것처럼 이렇게 지나가면 그럴 때 저를 욕하세요. 목사님은 말이지, 목사님 자녀면 이렇게 하겠어요? 어? 성도가 지금 삐뚤어 가고 있는데 목사님 그렇게 하면 돼요? 이런 걸로 여러분 저를 꾸짖어 주십시오. 저도 일반 스승이 아니라 영적인 아비가 되어서 성도들을 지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저는 말씀을 전하는 시간에는 정말 말씀 그대로를 전하려고 해요. 왜냐면요, 이게 성도들이 삐지거나 상처받거나 그러면 말씀을 전하면서 전하는데 되게 부담이 됩니다. 아, 이 말하면 누가 걸릴 텐데. 아, 이 말하면 누가 상처받을 텐데. 아, 이 말하면 누가 교회를 떠날 텐데. 예를 들어서 11조 설교를 목사님들이 잘 못합니다. 11조 설교를 정확하게 성서적으로 하면 그 다음 주에 교인 10명이 떠납니다. 교인들이 잘못하고 있는데요. 교인들의 삶의 태도가 잘못된 것 지적을 하게 되면 아, 우리 목사님은 말이지 그러면서 이제 온갖 트집을 다 잡으면서 교회를 떠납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 없어요. 네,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영적 아비가 되어서 여러분에게 쓴소리도 할 수 있게 여러분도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성숙하시고, 그리고 저도 여러분을 천국까지 이끌고 갈 수 있는 좋은 목사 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결론입니다. 니네 내가 안 갈 것처럼 니네 그러고 있는데 단디 들으라. 내 간다. 내 가면 니들이 말만 하고 있는지 아니면 말대로 살고 있는지 내가 가서 점검할 거야. 가서 말만 하고 있는 것들은 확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건 제 paraphrase고요. 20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들의 말을 내가 확인해 보겠다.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다. 그러니까 내가 니네한테 매를 가지고 나가야겠니? 어? 그러니까 지금 내가 좋은 말로 할 때 똑바로 들어. 알았어? 이렇게. 내가 매를 가지고 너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또는 주의 종을 통해 또는 주변에 있는 사람을 통해 우리가 잘못 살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찌르실 때, penetrate 할 때, 우리의 심장을 뚫고 들어갈 때, 아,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라고 회개해야 된단 말이에요. 나단 선지자가 그 나쁜 놈이 있는데 지 양 안 잡아먹고 99마리 있는 지 양 안 잡아먹고 한 마리 있는 그 옆에 사람 양을 잡아먹었다. 어떤 놈이 그래서 데리고 와. 그놈 죽여야 돼. 왕이여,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했을 때 다윗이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그리고 시편 51편을 눈물로서 적으면서 회개한 것처럼 하나님 쓴소리 할 때 회개합시다. 하나님 쓴소리 할 때 아멘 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고쳐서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빛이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